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르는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는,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통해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용서함 받고 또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언제나 어, 이렇게 친밀한 관계가 유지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사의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떻게 하면 더 가깝게 지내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때로는 죄를 지었을 때, 때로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했을 때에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찾아와서 예배할 수 있는 다양한 예배의 제사의 제도들을 하나님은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를, 여러 제사를 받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아, 그러나 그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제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제사는 여전히 역시나, 아, 속죄제와 같은, 아, 이런 죄를 회개하는 제사였습니다. 그런 이런 제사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제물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러 나아갈 때에 내가 죄인을, 죄를 졌기 때문에 이 나를 그 사실은 내 죄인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가, 어, 내가 제물이 돼야 됩니다. 그러나 그러려면은 피를 흘려야 되는데 그 피를 흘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대신에 동물, 그러니까 뭐 소나 염소나 비둘기와 같은 동물에 에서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어, 그 사람이 제사를 드리게 되되 그 죄를, 어, 대신 사해주게 하시는 하나님이 대속의 제물로 하나님이 동물을 이렇게 제물로 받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죄를 회개하러 하나님 앞에 나가 죄를, 어, 그 회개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죄를 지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면 제물을 가져가겠죠. 그러면 그 제물에, 에, 그 자신의 모든 죄를 전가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내 죄가, 어, 이제 그 동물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동물이, 아, 이렇게 박을 떠서 잘라지게 되고 거기서 피가 흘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번제물로 태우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과정들을 통해서 아, 내 죄가 이 사실은 이 동물이 쪼개지는 것처럼 내가 쪼개져야 되는데 이 동물이 대신 쪼개지는구나. 그리고 내가 태워져야 되는데, 내가 사라져야 되는데, 내가 죽어야 되는데 이 동물이 나를 위해서 대신 죽는구나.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죄에 대한 심각성, 어, 죄에 대한 문제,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죄를 무겁고 무섭게 여기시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모두가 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아뢰고 또 이 회개하는, 어, 제사를 이렇게 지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제사가 이렇게 반복이 되다 보면서 오히려 어떤 역효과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시작하냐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 제사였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죄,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결하는 것이 이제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그 죄, 제사를 드리면 드릴수록 이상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우상을 섬기게 되고 이방의 신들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게 되고 법을 지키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 여러분들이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났을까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립니다. 제물도 드립니다. 안 드린 게 아닙니다. 더 열심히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분명히 문제가 있었겠죠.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 자신의 죄가 용서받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렇죠. 물론 그것을 위해서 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제물을 이렇게 바치면 내 죄 용서받았으니까 그러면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이제 또 죄를 짓고 아무거나 살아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어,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 그것으로 다 그냥 끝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하나님이 앞에 제사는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 제사의 행위를 통하여서 자신의 모든 죄가 사해진다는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의 삶은 오히려 죄의 멍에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으로 전락해 버리게 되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 함께 이제 구약 시대에서의 상황을 보게 되면 결국에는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중에는 어떤 말씀을 하시냐? 오늘 본문에서 나오죠. 하나님께서는 여러 예물과 번제물과 속죄제를 원하지도 아니하시고 기뻐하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나 여러 선지자를 통해 그런 말씀들을 계속하십니다. 내가 너희 절기와 어, 너희 제 예배와 모든 것들을, 제사를 내가 미워한다, 멸시한다. 나는 그것들을 너무 싫어한다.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오히려 깨져버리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모두가 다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들로 전락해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결국 하나님 왜 그런 예배를 싫어하실까요? 제사를 싫어하실까요? 그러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했던 원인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드리는 이 제사의 제물과 제사를 통해서는 결코 인간의 죄가 온전하게 완벽하게 모든 죄가 씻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때그때 그때마다의 죄를 용서받을 수는 있겠지만 완벽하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지은 죄니까. 인간이 지은 죄를 어떻게 동물에게 전가를 시키겠습니까? 그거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인간이 지은 죄는 누가 담당해야 됩니까? 인간이 담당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이 담당하시려면, 담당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죄값으로 죽음을 치러야 합니다. 죽지 않고서는 안 되는 겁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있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때 바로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인간의 육신의 몸으로 죄 없으신 분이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인간으로서 담당하셔서, 인간이 인간으로서 담당하셔서 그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로 죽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방식은 뭐 사실 말하면 동물에게 내 죄가 전가되는 방식은 똑같겠죠. 왜냐하면 대속 제물이니까 내가 죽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는데 차이점이 뭐냐라는 거죠. 그건 동물의 제사이고요. 이건 인간이 스스로가 죽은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제물이 되신 거죠. 그러니까 인간으로서의 제물이 되신 예수님. 그래서 그 제물로서 하나님 앞에 바쳐지게 되셨고 하나님 앞에 드림받은 제물이 되셔서 우리 모든 인간의 죄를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시고 죄 없으신 분이 죄 있는 우리의 죄를 모두 담당하시고 대속의 우리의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 그리고, 어, 죽으신 이후에 이제는, 어, 하나님 우편에 계신 분이 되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단번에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풀어내신 겁니다. 지금까지, 어, 제물로, 무슨 제사로, 또 동물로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해결될 수 없었던 인간의 이 죄의 근본적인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삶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살아갈 때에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들 중에 근본적인 원인에 해당되는 문제는 뭘까요? 예, 그거는 인간의 죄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인간은 불완전합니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원인은 어디 있느냐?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죄의 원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인간의 회복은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근데 바로 예수께서 그 인간의 원죄를 해결, 해결하시고, 그래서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자신의 몸을 드림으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고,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마다 멸망을 얻지 않고 구원을 얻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는 것일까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각인시키기 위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죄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그 죄의 문제를 누가 담당하셨습니까? 예수께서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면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담당하신 예수님이시라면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모든 문제를 담당하시는 분도 누구이실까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곤고함과 힘겨움과 아픔과 눈물과 때로는 기쁨과 행복함도 모든 것들 안에서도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시고 길을 여시는 분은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모든 삶의 시작과 끝 속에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의 인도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바라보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인생이 온전하게 구원의 기쁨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건 무엇일까요? 삶의 이 모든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원했던 것이죠. 그러면 지금 내가 이렇게 왜 고통을 받고 있는가? 내가 왜 이런 지금 상황에 펼쳐져 있는가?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는가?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의 열쇠는 누가 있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 그것을 어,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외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소망이라는 사실을 전포, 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은혜가 되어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길이 되어주십니다. 오늘 이 사실을 온전하게 믿고 우리의 눈을 열어서 우리의 삶의 근원적인 모든 문제들을 다 어, 온전하게 하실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 앞에 온전하게 승리하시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 예수님 바라보며 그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인생의 모든 근원적인 문제의 해답은 바로 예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승리의 기쁨을 누리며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구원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길을 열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시는 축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